서초 IC로 빠지는 예술전당 근처. 큰일 났어요. 벌써 길이 막히기 시작해요.
와우. 여기서부터 이렇게 막힌다고? 실화세요? 와, 집에 가기 힘드네요. 어제 출발했어야 했구나. 아, 씨, 오른쪽 갓길까지 막 차가 생기고 있어. 끼어들 거 아니지? 씨, 끼어들게 한 거 아니지? 아, 씨, 저 벤츠 새끼 미쳤나. 난 지금 몇 분을 서 있었는데. 아, 끼어들지 마. 저 산타페도 지금 안 끼워주려고. <laughs> 미쳤나, 진짜. 어디 감히. 아, 저 앞에서 결국 끼어드네. 왜 저러는 건데? 갓길에서 들어온 새끼들 진짜. 뭔데, 씨. 아, 들어오지 마세요. 와, 결국 내 뒤에 붙었네? 두 명이나 머리를 디미고 있어. 내 뒤에서. 아, 결국 끼어드네. 다들 왜 이러는 거야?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약 300m 앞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녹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아, 녹색 차로 주행하라던데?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어떡하지? 여기 있구나.
다행히 이 차선도 가능한 차선이었다.
휴, 다행이다. 퐁당퐁당으로 가야 되네. 들어주세요. 왜 안 들어와? 와, 드디어 됐다.
40분 만에 서울 탈출 성공! 서울 톨게이트 통과!
여기가 더 빠른 것 같아. 아닌가? 끝에가 제일 빠른데? 괜히 바꿨다. 마성터널! 아, 역시 끝 차선이 제일 빨라. 멈춰버렸다.
결국 못 참고 차선 바꾸는 민용수.
<laughs> 여기가 더 빠른 것 같아. 죄송합니다. 졸라 막혀.
오오오, 또 분기, 분기. 분기, 분기.
오토파일럿 고집기 언제 고쳐질 거냐고요?
아, 정말, 야, 나 무서워서 못 쓰겠다, 야, 너. 아, 사이드 미러 김 서려, 이건데 어떡하냐? 아, 김이 너무 서리는데? 야, 사이드 미러 뭐야?
이걸 이렇게 진짜 쓰게 될 줄은.
아, 정말 김이 너무 서렸어. 진짜 계속 막힌다. 미친 거 아니야? 이제 용인? 오, 분기 그만해. 진짜 웃겨. 내가 타는 것만 자꾸 느려. 아, 진짜. 아, 어제는 안 막히지. 어, 아, 뭐야. 아, 잠깐만. 충주 빠지는 차선 아니지? 휴게소랑 합류하고 이러면서 그런 거지? 깜짝이야. 어, 충주 가는 길 맞네?
약 1km 앞 여주 분기점에서 충주, 양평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아, 레알? 와, 이거 어떡하냐? 붙어야지, 뭐 어떡해.
다 양째로 볼 텐데 누가 끼워주겠어. 감사합니다.
분홍색 차선, 이거 두 개 다 가는 거 아닌가? 왜 한쪽은 안 서 있지?
그것은 합류도로였기 때문.
아, 뭐야.
분홍색 차로로.
아, 뭐야. 이렇게 기다릴 필요가 없었잖아. 도착 예정시간 6시였는데 저녁 7시로 늘어난 거 싫어하세요? 이 다음은 꼭 휴게소를 들리리라. 비가 와서 그런지 예쁘게 나온다. 아, 씨, 놀래라, 씨. 브레이크를 졸라 밟아, 왜? 엄마. 아, 심장 떨어질 뻔했네. 아마, 나나, 우와, 분기 가지마, 분기 가지마. 뒷차가 힘들었나오. 아, 15km 정체. 진짜. 아씨, 바꿨더니 진짜. 또 여기 더 느리잖아. 왜 이래?
제발 단 한 번이라도
그러니까 왜 그렇게 잘못했냐고.
내 진심이 닿을지 몰라.
안 닿을 듯. 조금씩 더 가는 줄이야? 미쳤네. 와, 물 한 모금도 안 마셔야겠다.
못 참고 휴게소 와버림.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결정이죠. 근데 난 지금 너무 <gasps> 뺄까? 아씨. 아, 너 왜 붙었는데? 나 빠질라 했는데. 아, 뒤에서 붙노. 아, 여기 주차장이잖아요. 여기 주차장이잖아요. 아, 어떡할 거냐고, 어떡할 거냐고. 실한가? 저 앞에 차들? 여기 버스 되는 데는 그냥 된 거야, 사람들? 대박이구만. 아, 여기 들어오는 게 아니었어. 시간이 배로 늘어난 것 같아.
왼쪽에 주차하려다가 차 뺄 때 도저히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오른쪽에 주차합니다.
지나갈게요. 여기다 대는 게 낫겠다. 에라 모르겠다. 가요, 가요. 네, 가겠습니다. 혼란하다, 혼란해. 얘 뭐 하는 줄이신데요? 그 줄 아니지? 기름 넣는 줄 아니지? 에이씨, 괜히 들어왔어. <laughs> 나 없다. 질겨. 배고파. 분명히 줄이 없지만 가봐야죠. 아, 여기 끼어들 필요 없어. 어차피 다 합류돼. SPM3 들어와. 더 붙어 앞에. 어씨, 잘못 눌렀어.
그 음식들을 맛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죠.
뭐야?
이게 젊은 맛이다. 뭐가 달라요?
어, 뚠뚠? 어, 들으면서 가야겠다.
얼마 전에 결혼했습니다.
아, 괜히.
이게 정말 길일까? 추석 당일은 피하세요.
차가 웅웅 밀려요. 가족 얼굴 볼 시간보다.